판은 대판입니다. 황금비트 두 개가 걸려있는 판이에요.
뭐 중요한 사람들 나오겠죠? 누가 나옵니까?
아무리 강한 상대가 나타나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중장비 같은 남자. 터프한 부산 사나이 진해성.
묵직하네.
묵직합니다. 황금 두 개. 황금 두 개 걸려있으니까 진해성 정도 나와야죠.
아, 세게 나왔어요. 진해성 씨 센 거 알고 있습니다.
뭐 진해성 이길 만한 사람이 있나?
있습니다.
있어요?
이렇게 중장비 같은 묵직한 매력을 갖고 있는 분은 천재들이 이겨줘야 됩니다.
네.
천재 나옵니다. 엄마 뱃속부터 트로트를 듣고 자란 진정한 모태트롯 신동 정음의 딸 방서희. 방서희.
네.